기불양족전 기보이욕전 기성 중종전 마하반야바라밀타신경관자재보사랭신반야바라밀타시조견원계공도일체보액사리 태고 청규 하나, 분소의 정신에 입각하여 전통 의제에 맞는 복식을 착용하고 법계에 맞는 법복을 착용한다.
종회에 당선되시고 오늘 당선되신 그 증을 받으신 여러분들께 축하의 말씀 한번 다시 올리고요. 저희가 사전에 예비 모임을 갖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어느 정도 절충안을 모색을 했고요. 그래서 저희 부의장으로는 불국원 우리 저기 미타사의 우리 석담 스님께서 이제 부의장이 되셨고, 그다음에 법화사의 진법 스님 부의장이 되셨고, 그다음 우리 총무국장님께 의안에 대한 그 설명을 들으면서 에, 전년도보다 많이 이렇게 책정된 그런 예산이지만 열심히 하셔가지고 에, 잘 해주십사는 부탁을 말씀드리고 원안대로 통과가 됐습니다. 에, 첫 번째 이 개원종회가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고.
에, 반갑습니다. 에, 한국불교태고종 인천교구 제십육 대 지방종회 개원 및 각사암 대표자 총회를 오늘 태고종 총무원장 스님과 총무원의 부장 스님들이 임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함을 기쁘게 생각하면서 우리 종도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 방법의 개요는 회계감사를 위하여 장부 서류를 열, 열람하고 통장의 내용과 대조하여 신중히 검토하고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대하여 총무국장에게 질의하였습니다.
다음은 회의비, 회의를 위해서 저희 인쇄물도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인천교구 수지결산 내역은 서류와 같이 여러분들께 보고를 드렸고 이의가 없는 걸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연평해전의 위령제를 인천불교 총연합회와 함께 이렇게 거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인천불교 총연합회도 우리 태고종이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을 다 태고종이 다 이렇게 협조를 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하는 행사였습니다. 내년도 산사음악회, 이건 우리만 하는 것은 아닌데 인천불교 총연합회 주관으로 하지만 오늘 우리 인천교구의 종도 스님들이 많이 참석하셨기 때문에 산사음악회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일월 삼십일일까지 예비 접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봉축대탑 점등식을 사월 십칠일 이것도 인천교구, 어, 인천불교 총연합회와 함께 이렇게 개최할 예정입니다. 문화관광국장님이 봉축 점등탑은 이제 자기들도 생각을 하지 못했던 건데 어쨌든 연합합창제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주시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계속 봉축 점등탑에 대해서 그, 어, 거기에 대한 성과와 또 거기 점등탑을 설치함으로 해서 인천시에 얻어지는 그 홍보 효과에 대해서 좀 더 강조를 했더니 하여튼 예, 검토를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찌 인천시 예산이 통과가 됐는지는 에, 통보를 못 받았습니다만은.
자, 원장 선생님께 삼배 예를 올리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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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우리가 우리가 절을 할 겁니다. 같이 인천시에서 이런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를 아, 그 유치될 수 있도록 인천교구가 모두 합심해서 회원사찰들의 유치기원 프랭카드 설치, 설치와 유치기원하는 서명운동에 적극 함께 참여해 주십사 하는 부탁 말씀을 종무원장 스님을 위시해서 종도들에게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지금 산사음악회뿐만 아니라 전통사찰 그리고 여러 가지 정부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과정을 전통사찰도 지금 조사 중에 있습니다. 각, 각 교구 종무원에다가 의뢰를 해서 그 전통사찰이 정상적으로 에, 확인이 되면 그 사찰 주지 스님들과 함께 의논을 해서 이것을 전부 모아서 총무원에서 에, 이 지원 사업으로 정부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단체를 지금 사업 기구를 조성하고 있고, 그리고 또 산사음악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교구 종무원에서 어떤 사찰들이 산사음악회를 한다고 하면 역시 총무원에다가 올려주면은 총무원에서 문체부에 지원 요청을 해서 하게 되면은 아마 우리 태고종의 예산이 좀 풍부하게 좀 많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 종무원장 스님을 비롯해서 종도들이 태고종을 신뢰하고 태고종을 믿음으로 해서 종단이 확장되고 있, 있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이 종단에 와서 공약을 내놓고 웬만한 공약을 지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 차 불사를 용궁사를 잡았습니다. 이 자리가 국제명상센터를 만들어 놓으면은 인천공항이 가깝습니다. 그리고 인천도 엄청난 에, 이 어떤 발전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계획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인천에 계시는 모든 스님들이 어쨌든 인천시장님이 우리를 도와줄 수 있도록 함께 힘을 좀 도와주신다면은 우리 종단에도 연수원이 생길 수 있고, 또 어떤 세미나장이 생길 수 있고, 또 그리고 문화체험관이 생길 수 있고, 그리고 국제명상센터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행정기관에서는 종단의 모든 편리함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우리 행정기관이고, 또 이제 그래서 교육 문제까지 다 이끌어져 에, 가기에는 너무 버겁고 해서 교육기관을 에, 단독으로 어, 교무부하고 같이 교육은 따로 에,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에, 교육기관을 별도시킵니다. 의복, 에, 태고종의 의복이 에, 정통종단이고 전통을 이어간다면서 의복 자체가 보면은 매끄럽지가 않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생각하는데, 이게, 이게 아마 종단의 인물인데 너무 이 가볍게 생각하지 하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과정들은 아직까지 우리 종단의 질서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아, 흐트러져 있으니 이런 걸 에, 우리 종무원 자체 내에서 이루어지고 그것이 에, 질서가 잡혀져야만이 종무원의 위계는 바로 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한국불교 태고종에서는 아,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정부 지원금을 만들어 보자고 지금 우리 종무원의 어, 모든 소임자들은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또 제가 또 이 자리를 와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총무원장 스님께서 이공이사 정책 연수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장 상진 큰스님 동참하셨습니다. 그다음 인천교구 종무원장이자 행정부원장이신 등의 큰스님 동참하셨습니다. 그다음에 홍보부장 탄목스님 동참했습니다. 사회부장 도희스님 동참했습니다. 규정부장 진화스님 동참했습니다. 저 문화부장 처명스님 동참했습니다. 사서실장 원호스님 동참했습니다. 어, 사사국장 일목스님입니다. 청교구 총무국장이고 총무원의 교무국장인 우리 정수스님.
감사합니다.
손학원 총무부장 도성입니다.
예, 제가 인천교구의 종무원장 또 연합회 회장, 용궁사 주지를 이렇게 맡고 있다 보니까 인천광역시와의 교유가 많아야 되고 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에이펙 유치도시는 인천광역시로 하는 것을 적극 지지한다 해서 제가 절 입구에 우리 인천교구 종무원 명의로 현수막을 미리 걸었습니다. 그래서 주지스님들께서는 각 사찰에서 법문하실 때 또 이런 인천시의 아시아 태평양 경제인 회의를 인천시에서 할 수 있도록 좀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서명도 해주시고 또 당위성도 법회 때 법문으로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실 것을 종무원장으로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무변선도.